일이든 공부든 열심히 하라. 더 열심히 하고 더 몰아붙여서 열심히 하라. 때론 밥도 거르고 잠도 줄여가면서 더욱 더 하던 공부나 일에 매진하고 또 매진하라. 그러면 결과는 반드시 나온다. 이 말은 정말 맞는 말이다. 그렇지 않은가? 아마 당신도 충분히 동의할 것이다. 하지만 첫째, 다시 또 열심히 해야 하는 것이 두렵거나, 둘째, 열심히 한다고 해도 결과가 의심되거나, 셋째, 실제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았다면, 그래서 방법을 다르게도 해보고 다른 일을 해봤는데도 마찬가지로 결과가 별로였고, 그래도 뾰족한 방법이 없어서 당신의 노력에만 의존하고 있다면 오늘 나의 이야기가 확실한 답이 될 수도 있다. 그렇지만 종전대로 할 것인지 방법을 달리 해볼 것인지 그 선택은 온전히 당신 몫이다. 해서 김상훈님의 저서 왓칭에 나오는 과학자들의 실험 일부 사례로 공부나 일하는 방법에 대한 나나 당신의 부족함과 사고의 한계를 이 영상에서 증명해 보이겠다.
1998년 미 국방부가 실험한 사례입니다. 사람의 입속 천정세포를 떼어 시험관에 넣어서 옆 건물에 옮겨두고 해당 세포의 주인은 맑은 날씨 장면이 나오는 비디오를 보면서 평온함을 느꼈을 때 옆 건물의 시험관 속 그 세포도 평온함으로 피부 반응 감지기 측정 결과가 나타났답니다. 다시 확인하기 위해 세포 주인공이 이번에는 공포영화를 보면서 공포감을 느끼는 순간 옆 건물에 있는 시험관 속 세포에서도 공포감이 측정되었다고 합니다. 또 5일이 지난 후 그 천정 세포가 들어있는 시험관을 80km나 떨어뜨려 놓고 실험을 했는데 마찬가지로 주인이 느끼는 감정과 같은 감정을 시험관 속 세포가 반응하는 실험 결과가 또 나타났다고 합니다. 왜 이 같은 반응이 나타날까요? 다른 실험입니다. 러시아 과학자들이 다소 잔인한 방법으로 실험을 했는데 어미 토끼와 새끼 토끼들에게 두뇌의 전극을 삽입한 후 새끼 토끼들을 잠수함에 태워 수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북대서양 심해에서 새끼들을 한 마리씩 죽였더니 놀랍게도 새끼 토끼가 죽을 때마다 어미 토끼의 뇌파가 크게 치솟는 반응을 보였답니다.
과연 무엇으로 연결된 것일까요? 식물도 사람의 생각을 읽어내고 반응하는 실험입니다. 코로트코프 물리학 교수는 외떡잎 여러 해살이 풀인 드라세나 잎에 감지기를 달고 잎사귀를 태워볼까? 하고 생각하는 순간 잎사귀는 공포 반응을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4번의 반복 후에는 공포 반응이 나타나지 않았는데 생각만 하고 실제로 태우지 않는다는 사실을 식물이 알고 있는 듯 했답니다. 다른 실험을 또 소개합니다. 베스터 대학과 워싱턴 대학의 과학자들이 서로 마음이 잘 통한다는 커플들을 모집하여 10m 떨어진 각각 다른 방에 분리시켜 놓고 다른 방에 있는 짝에게 미소를 보내는 실험에서 보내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은 똑같은 이미지를 본다는 것을 과학자들이 결론을 냈습니다. 이 연인들은 무엇으로 연결되어 있었을까요? 스탠퍼드 대학의 양자물리학자 필러 박사님이 반복 실험을 통해 얻은 결과랍니다. 텅 빈 커피잔을 들고 이 잔으로 커피를 마실 때마다 마시는 사람이 건강해지도록 해주십시오라고 진심으로 기도를 하고는 알루미늄 호일로 감싸서 돈이 없이 싸구려 커피만 마시는 다른 나라에서 유학 중인 친구에게 보내서 그 잔으로 싸구려 커피를 마시게 했더니 고급 커피 맛이 났다고 합니다. 하도 신기해서 그 친구는 평소 먹던 다른 잔에 같은 싸구려 커피를 타서 마셨더니 종전에 싸구려 커피 맛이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분석을 해봤더니 보내준 커피잔의 커피에 실제로 노화방지 물질의 농도가 훌쩍 높아진 상태로 나왔답니다. 이 결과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이 영상 제작 중인 저는 선대의 정보가 DNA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실험이라고 보는 사례를 소개합니다. 어떤 학자가 쥐들을 미로 속에 넣고 탈출구로 빠져나오는 실험을 했는데 해당 쥐들의 탈출 시도 횟수가 120회였다고 합니다. 그 다음 세대 쥐들은 같은 미로에서 80회의 시도 끝에 탈출하였고 세 번째 세대는 40회, 그 다음 세대의 쥐들은 20회의 탈출 시도로 출구를 찾아 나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연어가 귀소 본능으로 자신이 태어난 곳을 찾아가게 되는 것도 같은 이유 아닐까요? 앞에서 열거한 실험 사례들은 과연 무엇으로 연결되어 있을까요? 1939년 러시아 전기공 세묜 키를리안이 만들어서 인체나 사물을 찍으면 우리 육안으로는 안 보이는 사람과 사물 주변에서 빛이나 파장을 나타나게 찍는 사진기가 있답니다.
이 키를리안 사진과 양자물리학자들의 연구 결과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세상의 인간과 동물 그리고 사물은 빛이나 파장을 발산하고 있다는 사실이며 빛과 파장은 진동에 의해 공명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공기 중에 미립자는 파장이 있고 같은 파장끼리는 공명을 통해서 상호 연결되어 있다고 양자물리학자들이 이미 밝혀냈다는 것을 우리는 상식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앞의 실험 사례에서 멀리 떨어진 입천정 세포가 그 주인과 같은 감정을 보이고 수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에서 새끼 토끼가 죽어갈 때마다 어미 토끼가 느끼는 고통, 그리고 식물잎을 태우겠다는 사람의 의도에 공포 반응을 보이는 것과 실제로 태우지 않을 것이라는 인간의 마음을 읽어내는 식물의 현상, 또 서로 잘 통하는 연인들이 각자 다른 공간에서 보낸 상대방 미소를 함께 본다는 것, 기도를 통해 진심이 담긴 커피잔에서 노화 방지 물질의 농도가 훌쩍 높아진 상태, 그리고 쥐들의 미로 탈출에 대해 세대를 걸치면 낮은 횟수의 탈출 시도로 미로 탈출이 가능해진다는 것. 이 실험들을 통해 짐작되는 우리들의 생각은 무엇일까요? 바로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그랬듯이 애초부터 끌어당김을 믿지 않거나 방법도 모르면서 몇 번 시도를 해보고 포기를 하거나 나름대로 시도해보고는 있지만 결과가 전혀 없는 상태, 그리고 끌어당김의 법칙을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닌 상태로 어쩌다 생각나면 한 번씩 해보는 등의 이유로 아마 당신은 지금 이 시간에도 열심히 또 더욱 열심히 당신이 해야 하는 공부나 일을 억지로, 그야말로 억지로 꾸역꾸역 하면서 심신이 처지도록 지쳐 있을 것입니다. 저도 이 끌어당김의 원리를 몰랐을 때는 열심히만 하는 것이 최선이고 최상의 방법이라고만 믿었습니다. 그러나 크게 성취한 모든 성공자들은 아무것도 없이 도전을 시작할 때부터 오히려 심리적 여유를 가졌으며 당신처럼 발버둥 칠 시간에 차라리 결과에 대한 시각화나 심상화를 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당신이나 내가 바라는 모든 것, 그래서 반드시 우리에게 올 이 모든 것은 이 우주 안에 이미 존재해 있고 우리 모두는 우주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앞의 실험 사례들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실험 결과처럼 비물질인 우리의 의식도 우주와 연결되어 있으므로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그저 끌어당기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끌어당길 것인가의 문제는 당신의 믿음과 결정, 행함에 달려 있습니다. 첫째는 우주와 초연결 상태에 대한 절대 믿음이고, 둘째는 당신에게 끌어당겨질 환경, 즉 내면의 상태입니다. 평소의 마음과 생각, 그리고 감정의 상태 말입니다. 끌어당겨질 내면의 상태를 만드는 것은 당신의 마음이 해야 할 일입니다. 높은 주파수를 발산할 수 있는 느낌과 당신이 잠들어 있는 시간에도 작동하는 무의식을 활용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을 참고 바랍니다. 아무튼 우주의 빅뱅 전, 즉 대폭발 전으로부터 분화되고 합쳐져서 새로 생성되어지는 것이 반복되고 있는 현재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공부해보면 우리 인간의 신체와 의식을 포함한 우주의 모든 물질과 비물질은 여러 개가 아닌 하나였고 쪼개지고 나누어졌지만 미립자들의 에너지 파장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너와 내가 아니라 나는 당신이고 당신이 곧 나라는 사실이며 당신이나 내가 우주이고 우주가 당신과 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은 우주이고 우주가 곧 신이므로 신이 당신과 나이며 당신과 내가 바로 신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는 순수한 신성을 가진 존재입니다. 당신도 신이라는 것에 진정 동의하신가요? 그러므로 자신 그리고 타인이나 사물, 지금 하고 있는 일 등을 대할 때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먼저이고 성심을 다 해야겠다는 마음이 저에게는 뒤늦게 이끌어당김의 원리를 이해하면서 비로소 새로 생겼답니다. 당신은 어떤가요? 열심히 법칙에 대해 물론 공부나 일을 열심히 하는 것은 당연히 좋은 일이며 아름다운 미덕입니다. 공부나 일을 즐기면서 하고 있다면 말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 그렇지 않아서 몇 가지 오류가 생깁니다. 목표나 결과에 대한 집착은 오히려 부족한 감정을 발산하게 되고 아울러 경쟁심, 심리적 불안감, 그리고 정화되지 않은 말과 생각 및 행동, 사물이나 타인에 대한 부적절한 감정 등은 필연코 자신에게 해로운 것들과 연결되어 성과에 크고 작은 저항이 되거나 집중력 저하와 함께 창의력 및 분석력과 추론 능력뿐만 아니라 감성까지 저하되며 심적, 육체적인 피로감과 질병을 유발하게 되는 치명적 단점을 가진 방식이 바로 열심히 법칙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모르고 한평생을 살고 있으며 필자의 견해로는 이 좋지 않는 심리적, 육체적 문제가 다음 세대에까지 유전으로 대물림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끌어당김의 법칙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첫째는 마음의 평온함과 행복감 유지가 기본이므로 걱정, 불안, 조바심을 내려놓는 노력으로 출발하고 즐거운 상상을 하거나 즐거움을 가지려고 애씁니다. 둘째는 긍정성 유지를 위해 자신이나 타인에게 좋지 않는 생각과 언행 등을 하지 않으려고 무의식까지 바꾸려는 반복행위가 이어집니다. 특히 무의식의 재설정은 빠른 끌어당김을 유발합니다. 셋째는 시행착오를 겪지 않기 위해 지속적인 관련 공부를 하면서 사고의 폭이 넓어집니다. 넷째는 자기 삶에 대한 목표의식이 아주 선명해집니다. 다섯째는 자신이 우주라고 여김으로 당연히 사물이나 타인이 자신이라는 관점을 갖게 되어 사물에 대한 중요성과 고마움, 그리고 타인에 대한 존중감과 인간애가 점점 커집니다. 여섯 번째는 공부나 일을 즐기면서 하게 되고 도전의식이 커집니다. 일곱 번째는 자신이 의도한 것에 대한 상황, 기회, 아이디어, 도움, 사람 등이 자연스레 오게 됨을 알게 됩니다. 이때 더 자주 동시성을 느낍니다. 여덟 번째는 합리적 사고가 높아지고 맞이하게 되는 문제들도 보다 쉽게 해결됨을 느낍니다. 아홉 번째는 내 안에 에고에서 벗어나 순수한 자아를 찾는 과정을 끊임없이 실행함으로 영적 레벨이 높아집니다. 열 번째로 자신이 의도한 것들을 보다 쉽게 성취하게 됩니다. 더 깊은 내용은 다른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실행하는 것은 자기개발과 수행, 그리고 일에 대한 성과가 아주 자연스레 되는 방식입니다. 특히 나이 어릴 때 시작하고 활용하기를 가르치는 입장에 있는 필자는 진심으로 권하는 바입니다. 양자역학, 심리학, 성공학 등 관련 학자님들과 선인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제가 모르는 앞서서 선행한 국내외 끌어당김의 선배님들, 그리고 책과 영상을 펴내고 공개해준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고맙습니다.